정말 그 신발 또각또각 걷는 그 씬도 어머 저 신발 뭐야? 이런 생각이 들고, 뭐 남자들 한가운데에서도 당당하게 막 얘기할 때도 애가 저렇게 여성스러운 옷을 입고도 밀리지 않는다고? 이런 생각이 막 들고, 그렇게끔 연기를 해줘야 사실 패션이 보이는 거니까 연기자 여러분 열심히 연기 좀 잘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K인티비 김민정.
임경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아직도 저는 뭐 구씨 보고 있어요. <laughs>
지금 저희가 구씨에 대한 사랑, 사심탐방과 취향을 끊지 않고 있는데 이제는 이 지면으로
에스콰이어 보셨냐고요?
멋있더라고요. 멋있더라고요.
다 사셔야 됩니다, 여러분. 다 사셔야 돼요.
우리 이번에는 에스콰이어를 삽시다.
유튜브도 장난 아니에요, 지금. 구씨 인터뷰한 유튜브.
너무 멋있고, 하지만 우리는 그분을 가슴에 깊이 새기고 또 앞으로 나아가야 하기에. 근데 우리 너무 남자만 또 했던 것 같아서 이번에는 여성, 그럼 이번에는 패션 트렌드로 갑시다.
예. 요즘 워낙 드라마들이 이게 드라마였나 싶을 정도로 다 대거 시작해가지고 정신을 차릴 수가 없어, 지금.
볼 게 많아졌어. 나의 해방일지가 끝나는 게 너무 서운하고 힘들었는데 또 요즘에 치고 올라와주는 아이들이 속속 재미가 있어서 그거 보느라 또 바빠요. 그중
그 중에 가장 화제성 높은 아이?
오수재.
3회 만에 키스신이 나왔다고요. 그것도 학생이 강사한테요.
이런 불손한 것들 같으니라고.
아니 근데 그걸로 갑자기 화제성이 확 몰아친 거예요.
근데 나는 그 키스씬이 나오기 전에 첫 장면에서부터 시선을 확 사로잡았던 것 같아요. 서현진의 달라진 모습 때문에. 서현진 원래 좋아하는 배우고 얼굴 예쁜 척하거나 그런 모습으로 승부하지 않고 되게 털털하면서도 자연스러운 연기로 승부하는 배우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왜 이렇게 이뻐? 어떻게 된 거야?
살을 엄청 뺐다고 했어요.
아니, 살만 빼면 그렇게 이뻐지나요?
그건 모르겠지만 아무튼 살을 뺐다고까지가 공식적인 입장이에요.
너무 예쁘고, 이번에 왜 서예지 배우가 같이 한 2부 드라마도 지금 거의 같은 회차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거기도 서예지가 살을 엄청나게 뺐어요.
2부.
내가 보기엔 이건 거의 까시야. 그래서 사실 서현진은 그렇게 말라 보이지 않아. 오히려 건강해 보인달까? 근데 이뻐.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늘 남자 배우들만 사심 탐방을 하고 프로필을 쭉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지만 오늘은 서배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려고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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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985년생 37세야. 나이가 꽤 있어요. 근데 지금 저는 이때까지 중에 가장 꽃이 피어 있지 않나, 난 이런 생각이 들던데.
이제는 믿고 보는 배우 반열에 올랐잖아요.
그치.
네, 그 여인이 로코도 너무 잘하고 대본도 잘 본다.
로코에.
그래서 서현진이 하겠다라고 손을 들면 남자 배우들이 마음을 좀 놓고 간다? 괜찮은 책인가 보다.
이건 됐다.
라고 생각한대요.
이건 됐다. 사실 서현진 작품 중에 보면 안 뜬 게 없는 것 같아.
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 서배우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1985년 2월 27일생 노원구 출신이시군요. <laughs> 노원구에서 태어나셨어요. 이천서씨, 키가 167이나 돼요.
네.
상당히 크네요. 그렇게 크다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여기서 제일 주목할 만한 건 데뷔가 밀크라는 거예요.
밀크?
그룹이었어요. 걸그룹.
헉! 진짜? 아, 난 왜 몰랐지?
걸그룹. 아니 근데 서현진은 걸그룹이었다는 게 되게 암암리에 많이 얘기가 됐었어요. 제일 이슈가 됐었을 때가 아마 슈가맨 때.
슈가맨에 서현진이 나왔었다고?
아니 그게 아니라 슈가맨 때 그 정도의 그룹들이 다 흩어져가지고 이제 뭐 하는지 모르니까 그런 그룹들 엄청 잘 모은 거예요. 그래서 밀크 얘기도 되게 많이 나오고, 아 지금 뭐 드라마에서 완전 활약 중이신 서현진 씨도 거기 멤버셨죠?
<gasps> 아, 그렇군요.
막 이러면서 막 얘기도 좀 종종 나왔어가지고.
그렇군요. 오.
그래서 노래를 꽤나 잘하고 목소리 가만히 들어보면 목소리가 엄청 좋아요.
까랑까랑하고 발음도 좋고, 그리고 노래를 잘할 목소리.
발음도 좋고.
지금 보니까 데뷔가 2001년 밀크인데 데뷔일로부터 지금 20주년이야.
그러네.
<laughs> 데뷔 후 21년이 지났다네.
있어요. 그러네.
그러네요.
와, 진짜 오래 활동했네.
21년 전에 데뷔한 거니까 16살 때 한 거네.
꼬마 때 한 거야, 진짜로. 막 그럴 때.
그렇구나. 여기 사진이 있네요. 우리 자료 나오고 있죠?
네, 밀크가 나오죠? 네.
예. 누구죠? 아, 여기.
저기. 네, 네.
헉, 이뻐졌네.
빵모자.
근데 얼굴이 그대로고 자연미가 있어.
예.
사실 이 아이돌 생활을 끝내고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배우로 전향하는 게 굉장히 또 좋은 행보잖아요. 서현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자연스럽게 굉장히 좋은 연기력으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서현진이 제일 먼저 눈에 띄었던 드라마가 뭐였더라? 못된 역할로 나왔었어, 제가. 저거야, 신들의만찬. 저기가 성유리가 나오고 요리하는 뭔가 이슈인데, 아시잖아요, 성유리의 늘 그런 이미지? 뭔가 늘 약간 억울하고 당해도 괜찮아, 뭐 캔디 같은 그런 마음? 그거에 완전 딱 반대에 서 있었던 게 서현진이었거든요.
그러네요.
되게 못됐는데 목소리도 안 칼지고 약간 성유리는 먹는 대사톤인데 쟤는 되게 까랑까랑하게 딱 내뱉는 대사톤이라서 진짜 안 칼지게 못된 역할 엄청 잘했어. 그래서 그때 사람들이 다들 쟤 누구야? 이렇게 된 상황이 된 거예요.
이 눈도장을 딱 찍었군요.
거기에 전인아도 나오고 이상우도 나오고 서현진을 제외하고는 다 어느 정도 알려진 사람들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그 안에 1, 2, 3, 4 안에서 안 밀리고 있었으니까 다들 쟤 되게 연기 잘하네? 이런 상태가 됐고, 그런 다음에 아마 얘가 식샤를합시다 뭐 이런 데로 넘어가고, 그때도 너무 잘했어요. 찰떡같이. 이랬다가 또 오해영에서 완전 빡!
최고는 그렇죠.
이렇게 된 거지.
최고는 또 오해영이지.
또 오해영 때문에 서현진이 완전 반열에 빡 오른 상태가 된 거죠.
맞아요. 맞아요. 음. 그때부터는 이제 완전한 이 로코 퀸으로.
퀸이지, 퀸. 그 다음에 낭만닥터김사부 막 이런 것도 조금 시도해볼 수 있게 된 거고, 뷰티 인사이드도 본인이 계속 뭔가 바뀌는 입장이었었던 거고, 블랙독도 선생님 역할이었기 때문에 힘들었었고,
음, 음, 음. 음, 음, 음. 블랙독은 연기력의 절정이었다고 봐야지. 음,
그리고 저는 작년에 끝났지만 너는 나의 봄도 대박이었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서현진이 캐리할 수 있는 연기로 이동욱과 완전 둘이서 막 스토리를 그냥 끌고 가는 상태? 였었거든요. 근데 요번에도 오수재를 보면서 아 진짜 틈이 없다 라는 생각을 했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요즘에 이 연기하시는 어른들이 자기는 연기를 잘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잘할 수 있는 역할을 잘 찾는 거라고. 그래서 젊은 친구들도 다양한 역할을 해서 자기가 잘할 수 있는 역할들을 찾으면 되고, 또 어떤 연기자들은 내가 잘하는 연기만 해도 되지 않나?
음, 음,
라고 생각한다는 거야.
음,
서로의 불편함이 없도록. 그래서 이 사람은 코믹 연기 잘해, 이 사람은 멜로 연기 잘하지, 이 사람은 액션 잘하지, 이렇게 짝짝짝 나눠져 있는 판들이 있는데, 진짜 서현진 연기를 보고 있으면 약간 묘하게 멜로 연기할 때도 피식 웃게 되고, 무섭다고 스릴러 같은 느낌이 됐을 때도 온전히 느껴지고, 이 사람은 전방위가 다 가능하다?
음,
라는 것들이 느껴져서 틈이 없다라고 생각했었어요.
음, 음.
연기가 탄탄해야 패션이 보이는 거 알죠?
아, 그런 건가요?
왜냐면 연기가 불안하면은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